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이사야 육 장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전할 메신저를 찾고 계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그때 이사야가 나섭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그런데 이사야를 보내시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메신저를 보내면서 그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의 마음과 귀가 닫혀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한 채 멸망하게 하라 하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럴 심산이면 아예 메신저를 보내지 않으면 되는 게 아닐까요? 아, 이건 모순이 아닌가요? 그러나 이 말씀은 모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모순이 있을 수 없지요. 아, 사실 이것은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죠. 말씀을 저버린 자들의 정수리에 쏟아붓는 하나님의 심판의 융단 폭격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는 그동안 수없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죄로 어두워진 사람의 마음은 그 숱한 기회를 스스로 내던지고 탐욕과 우상숭배와 음란과 폭력의 길을 갔습니다. 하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는 불통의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단지 불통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공의에 의한 심판의 시간이 임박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아프고 슬픈 일입니다. 어쩌다가 인간이 이렇게까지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는 시간, 듣고자 해도 들리지 않는 때가 오기 전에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우리에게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은혜의 날이로다.